안녕하세요. 골드만 싹쓰리입니다. 오늘은 어, 이탈리아의 명문 가문인 오르시니 가문하고 아, 그 다음에 그 어, 제노바의 에, 그 해군 장군 잔 안드레아 도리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탈리아의 오르시니 가문은 교황 두 명을 배출한 명문 가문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저기 그 오르시니 가문에서 그 교황청 해군 사령관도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뭐 명문 가문이죠. 그래서 여기서 나온 교황 두 명을 보면은 어, 니콜라오 삼, 니콜라오 삼 세가 있는데 이 사람은 천이백, 천이백칠십칠 년부터 천이백팔십 년까지 어, 삼 년간 어, 교황으로 통치를 합니다. 그 프랑스 앙주 가문의 지배에서 벗어나서 어, 교황, 음, 교황청, 어, 교황청의 교황권을 회복을 하려고 앙주 가문이 뭐 좀 영향이 많았나 보죠. 어, 행정기구를 개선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똑똑한 유능한 추기경들을 임명을 해서 어, 그 교황청을 강화를 합니다. 하지만은 어, 원나라의 그 당시 그, 그 중국에 있는 원나라의 사절과 상교사를 파견을 하지만은 어, 자신의 그 족벌주의, 자신의 그, 그 가까운 근친들을 쓰는 거, 족벌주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또한 그, 그, 그 어, 동방에 있는 그, 그 러시아라든가 뭐 어, 동로마 제국 이런 그 동방 정교회와의 관계 개선도 제대로 맺지를 못하게 되는 게 있습니다. 이 그 프랑스의 앙주 가문을 볼 것 같으면 어, 발루아 앙주 가문이라고 하는데 카페 앙주가라고도 부르는 어, 프랑스의 왕족 귀족 가문입니다. 천삼백오십 년에 프랑스의 왕인 장 이 세 때부터 이 앙주 가문이 이 나폴리를 점령해서 나폴리 군주를 하게 됩니다. 나폴리 이탈리 땅인데 예, 프랑스의 앙주 가문이 와서 지배를 한 게 천삼백오십 년이죠. 어, 백 년 동안 지배를 하다가 천사백사십이 년에 나폴리에서 축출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천사백팔십 년에는 어, 그 한 사십 년 나폴리에서 쫓겨난 지 한 사십 년 후에는 어, 앙주라든가, 어, 프로방스라든가, 아, 그 앙주 가문이 지배했던 이 영토들이 모두 프랑스 왕에게 뺏기게 되고, 어, 왕에게 흡수가 되고, 어, 앙주 가문은 어, 소멸되게 되겠습니다. 한 백, 백 년, 어, 백사십 년 하다가 아, 소멸되는 거죠. 어떤 그 제후국에서 없어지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, 이, 그, 오르시니 가문에서 배출한 교황 또 다른 교황은 베네딕트 십삼 세가 있는데 이 사람은 천칠백이십사 년부터 천칠백삼십 년까지 육 년간 아, 통치를 하게 됩니다. 도미니크, 도미니코 수도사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는 스물세 살에 아주 젊은 나이에 추기경이 되고, 어, 신앙이 아주 돈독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은, 어, 신앙 외에 행정이나 외교에서는 좀 부족하다 이렇게 평가가 되겠습니다. 이 도미니코 수도회, 프란체스코 수도회도 있지만은 이 도미니코 수도회를 보면은, 어, 천이백육 년에 어, 에스파냐의 사제인 성 도미니코가 설립을 합니다. 교황 호노리오 삼 세로부터 인가를 받아서 아주 그 엄격한 생활, 그다음에 학문 연구, 설교, 교육 이렇게 좀 딱딱한 재미없는 그런 그 엄격한 생활을 하는 청빈하고 아주 그, 그 가난하게 살라고 하고 탁발 수도회가 도미니코 수도회입니다. 제노바가 그 이탈리아의 그 베네치아와 경쟁을 하던 그 해상 무역 그 도시였는데 막강했죠, 제노바가. 제노바의 총통인 안드레아 도리아가 있는데 이 사람의 증손자가 잔 안드레아 도리아입니다. 이 사람이 천오백오십일 년에 갤리선 스물여덟 척을 끌고 이슬람의 본고지인 제르바섬을 공격을 합니다. 제르바섬이 이제 그 어, 북아프리카에 있는 그 튀니스 쪽에 있는 섬이죠. 제르바섬을 공격을 합니다. 에스파냐 사람들은 어, 그래서 이제 제르바섬을 이제 함락을 하죠. 그, 하지만은 이 에스파냐 사람들, 이제 에스파냐 군대를 이끈 거죠. 에스파냐 군대를 이끌고 어, 간 거죠. 에스파냐인들은 적을 공략하자마자 요새부터 만들고 어, 그곳에 틀어박혀야만 안심이 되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. 어, 이에 대해서 어, 그 어떻든 그 튀니지 쪽이 함락이 되니까 예, 이, 그, 이것을 지배하고 있던 이슬람의 술탄인 술레이만이 팔십 척의 갤리선을 동원해서 어, 그다음에 이제 그 해군 장, 장, 장군 피알레 파사를 앞세워서 어, 공격을 하고 기독교군을 완전히 격파를 해버립니다. 그래서 이때 기독교군 어, 그 그러니까 그 스페인이 주도가 되고 뭐 제노바 이런 그 기독교 연합군이죠. 어, 제노바가 이런 데 참석을 하고 안드레 도리아가 그냥 제노바 사람인데 이제 총사령관을 한 거죠. 워낙 그 능력이 뛰어난 해군 장군이, 장군이니까. 그래서 이때 기독교군 이만 오천 명 중에서 만 팔천 명이 전사를 한 걸로 돼 있습니다. 이 제르바 섬은 튀니지 동쪽에 있는 섬으로 북아프리카에서는 가장 큰 섬입니다. 천오백육십 년 제르바 섬 공방전이 있을 때 교황령, 그 다음에 이제 스페인, 제노바, 몰타기사단, 베네치아 뭐 이런 그 기독교 연합이 에, 참석을 하지만은 오스만의 슐레이만 대제가 완승을 하게 됩니다. 오스만이 완전히 천오백육십 년에 이긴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십, 십일 년 후에인 천오백칠십일 년에 이제 그 레판토 해전, 어, 그리스에 있는 레판토 해전에서는 이제 기독교 뭐 군이 이제 승리를 하죠. 이때 참전한 제르바섬 천오백육십 년에 제르바섬에 참전한 사람은 아, 스페인의 펠리페 이 세와 아, 교황 아, 바오루 사 세가 아, 그 참전을 하죠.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그 전쟁을 시작을 하면서 트리폴리, 트리폴리를 복구를 해라, 수복을 해라 하고 이제 갑니다. 트리폴리는 원래 몰타 기사단의 영토인데 천오백오십일 년 약 십 년 전에 오스만의 해군 장군인 피알레 파사가 점령을 하고 술탄 술레이만 일 세가 그러면 피알레 파사가 네가 점령을 했으니까 네가 여기 총독을 해라 해서 베이, 그러니까 그 이슬람의 총독인 베이의 임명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트리폴리는 오스만의 속주가 된 거죠. 천오백오십 년에. 근데 이제 천오백육십 년에 이제 기독교 연합이 이제 그거 뺏으려고 다시 이제 어, 출동을 한 거죠. 이때 출동할 때 이제 주동이 된 게 이제 스페인의 펠리페 이 세 이렇게 되겠습니다. 오스만은 해군 제독인 피알레 파사를 앞세워서 이스탄불에서 출발을 합니다. 이스탄불이 이제 콘스탄티노플이죠. 그래서 오스만은 이제 그 어, 갤리선 팔십육 척을 투입하지만은 전쟁이 끝난 후에 보니까 피해자는 한 천 명 정도, 어, 매우 소소한 거죠. 기독교 연합군은 이제 해군 제독인 조반니 안드레아 도리아, 그러니까 뭐 조반니라고도 하고 잔 안드레아 도리아 아니면 조반니 안드레아 도리아, 근데 이 사람을 앞세워서 해군 사령관을 앞세워서 메시나, 이탈리아 맨 남부에 있는 메시나를 출발해서 어, 기독교군의 전력은 갤리선 오십사 척, 또 다른 배 육십육 척을 투입을, 투입을 하죠. 하지만은 이 중에서 거의 반 정도 육십 척이 격침이 되고 병사도 이만 오천 명 중에서 반 이상 만 팔천 명이 손실을 보는 대패를 하게 됩니다. 조반니 안드레아 도리아는 천오백삼십 년부터 천오백육십육 년까지 칠십육 살에 사망을 하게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천오백육십 년 제르바 공방전 때 이제 패배를 했는데 그 전쟁이 끝나고 나서도 사십육 년을 더 산 거죠. 그래서 칠십육 세 사망. 그러니까 이 전쟁에 참가를 할 때 잔 안드레 도리아는 이제 삼십 세, 삼십 세인데 그 젊은 나이에도 기독교군 총 사령관을 하게 된 거죠. 천오백육십 년 이제 제르바선 공원 때 서른 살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천오백삼십팔 년에 그 전에 프레베자 해전에서도 어, 유럽의 신성 동맹 어, 대군, 이때는 이제 그 그의 이제 그 조부 할아버지인 이제 안드레 도리아가 이제 그 총사령관이었죠. 여기 때도 오스만의 그 총, 해군 총사령관은 해적 출신인 바르바로사 하이레틴이었습니다. 이 바르바로사 하이레틴의 오스만군에게 기독교군이 천오백삼십팔 년 프레베자 해전에서 패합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천오백 년대 초반에는 전부 오스만이 승리를 한 거죠. 천오백삼십팔 년에 프레베자 해전에서도 오스만이 승리. 이때는 이제 제노바의 총사령관이 안드레아 도리아가 참석을 했고, 그 다음에 천오백육십 년에 북아프리카 튀니지 근처에서의 그 제르바섬 공방전에서도 오스만이 승리. 이때는 기독교 총사령관은 어, 안드레아 도리아의 증손자인 그 잔 안드레 도리아, 조바니 안드레 도리아가 한 거죠. 그래서 됐고, 그다음에 이제 결국에는 천오백칠십일 년에나 겨우 이제 그 레판토 해전에서 이제 기독교군이 아, 승리를 하면서 어, 오스만의 기를 어느 정도 꺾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어떻든 그 천오백삼십팔 년에 프레베제 해전에서는 어, 오스만의 총사령관은 그 해적 출신인 바르바로사, 그다음에 천오백육십 년에 북아프리카 공방전에서의 오스만의 총사령관은 해군 총사령관인 피알레 파샤. 이 사람은 이제 뭐 행정가죠. 이 사람이 참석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프레베자 해전은 이제 그 그리스의 쪽입니다. 그리스, 그리스에서 그, 그, 그 그리스와 이집트 사이, 아, 그리스와 아, 이탈리아 사이가 이제 그, 어, 이오니아 해가 있죠. 이오니아 해가 있고 아드리아 해가 있죠. 아드리아 해, 그러니까 베네치아 쪽 뭐 맨 북쪽에 이제 그쯤에는 이제 아드리아 해, 베네치아 쪽에, 그다음에 그 밑에 이제 그 바깥으로 지중으로 지중해로 나오는 쪽이 이제 그 이오니아 해인데, 이 이오니아 해의 맨 밑에, 그러니까 그리스의 이제 서쪽이죠. 서쪽에 이제 프레베제가 있고 그쪽에서 한참 더 올라가서 어, 이오니아 쪽 입구가 가면 이제 코르푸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그 코르푸에서 기독교군이 출동을 해서 그 더 남쪽에 프레베자에서 어, 오스만군에게 대파를 대패를 한 다음에 어, 안드레아 도리아가 이제 하루 만에 다시 코르푸로 도망을 갔다. 그게 이제 다 그리스의 서쪽 해안에서 어, 벌어졌던 전투 상황입니다. 감사합니다.